종지나물 제비꽃으로 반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꿀주머니 끝을 조금 떼어냅니다. 꽃자루 끝을 그 속에 끼워 넣습니다. 자, 꽃자루가 꽃 앞쪽으로 빠져나오지요? 손가락에 끼워 넣습니다. 나온 꽃자루를 살짝 당겨서요, 조여주세요. 살짝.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어, 꽃자루를 적당히 잘라냅니다. 자, 요 꿀주머니가 긴 제비꽃으로 꽃씨름을 할 수가 있어요. 요 꿀주머니가 서로 엇갈리면서 잘 끼워집니다. 자, 잘 걸렸죠? 예, 요것을 천천히 당깁니다. 자, 아이고, 이게 풀렸네.
아, 안 되는데.
자, 자, 이렇게 꿀주머니가 떨어졌지요? 예, 이렇게 하면 지는 겁니다. 예. 자, 귀걸이를 만들어 보겠어요. 똑같이 제비꽃 두 개를 꽃씨름할 때처럼 엇갈려 걸어줍니다. 귀에다가 대고 똑같이 자, 묶어줘요. 제비꽃 두 송이를 자, 꽃씨름 할 때처럼 엇갈려 걸어줍니다. 팔목에 두르고 꽃자루를 묶어줘요. 꽃자루가 연하기 때문에 끊어지지 않게 지긋하게 한 번만 묶어줍니다.